안녕하세요. 오늘은 만들기 쉽고 건강에 좋으면서 맛도 아주 좋은 정말 맛있는 마늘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볼에 찬물을 가득 받아준 뒤 오늘의 주인공 마늘을 넣고 3분 정도 담가 마늘 속껍질을 불려준 다음 마늘을 살살 비벼가며 씻어주면 이렇게 마늘의 속껍질과 표면의 이물질들이 동동 뜨는데요. 찬물을 4번 정도 갈아가며 깨끗이 헹궈준 뒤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주고 마늘의 꼭지를 깔끔하게 제거해주세요. 이제 마늘의 구멍을 뽕뽕 뚫어줄 건데요. 이렇게 크기가 작고 간격이 좁은 포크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마늘에 구멍을 뚫어줄 때는 포크를 너무 깊게 찍지 않고 마늘의 3분의 1 정도 깊이까지만 찍어서 구멍을 뚫어주시면 되고, 마늘의 크기에 따라 9개에서 12개 정도 구멍을 뚫어주세요. 구멍을 뚫어준 마늘에 소금 반 티스푼과 미림 2스푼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 밑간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마늘에 밑간을 해주어야 요리를 완성했을 때 마늘이 심심하지 않고 마늘 특유의 노린내도 싹 잡아줍니다. 이대로 10분 정도 마늘을 재워주세요. 냄비에 물을 부어주고 찜기를 넣어준 뒤 물을 팔팔 끓여줍니다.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찜기 위에 10분 동안 재워둔 마늘을 올려주고 마늘을 고르게 펼쳐준 다음 뚜껑을 닫아 5분 쪄주세요. 5분 뒤 뚜껑을 열어보면 마늘이 알맞게 익었는데요. 찐 마늘을 채반에 옮겨 담아주고 마늘이 겹치지 않도록 넓게 펼쳐서 완전히 차갑게 식혀줍니다. 마늘을 식히는 동안 양념을 준비해주세요. 대파는 길게 반으로 가른 뒤 3등분씩 총 6등분 해주고 아주 잘게 썰어줍니다. 볼에 고추장 4스푼, 소금 5꼬집, 고춧가루 1스푼과 식초 반 스푼, 올리고당 1스푼 반, 썰어놓은 대파를 넣고 골고루 잘 섞어서 입에 짝짝 붙는 고추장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완전히 식혀놓은 마늘을 확인해 주는데요. 이렇게 마늘을 70% 정도 익혀내어 차갑게 식혀주면 표면은 젤리처럼 살짝 쫀득하면서 아삭한 식감도 남아있고 생마늘의 알싸함과 익힌 마늘의 달달함이 공존하는 매력적인 식감과 맛이 나옵니다.
채반에 붙어있는 마늘을 떼어내어 고추장 양념에 넣어주고 마늘에 골고루 양념이 착 달라붙도록 잘 섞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통깨 한 스푼을 두 번 나눠서 넣어가며 다시 한번 골고루 잘 섞어주시면 되는데요. 밥 반찬으로도 딱 좋고 고기에 곁들여 드시면 아주 금상첨화입니다. 오늘은 마늘 특유의 입맛 살리는 알싸함과 달큰한 맛에 입에 짝짝 붙는 양념이 더해져 자꾸만 젓가락이 향하는 정말 맛있는 찐마늘 고추장 무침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